삼십구 번 경직적 물가지수. 소비자 물가지수를 구성하는 품목 중에 가격이 경직적으로 움직이는 품목과 신축적으로 움직이는 품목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그중 경직적으로 움직이는 품목들을 대상으로 만든 물가지수를 경직적 물가지수, 신축적으로 움직이는 품목을 대상으로 한 물가지수를 신축적 물가지수라 한다. 예를 들어 정부의 직간접적인 영향을 크게 받는 공공서비스, 전기, 수도, 담배, 보육, 급식 가격이나 개인서비스 요금 등은 대체로 경직적 물가를 구성하는 주요 품목이다. 이러한 경직적 물가는 통화정책 관점에서 소비자 물가 예측에 매우 유용한 물가 지표이다. 특히 경직적 물가와 신축적 물가의 움직임에 내재된 정보가 서로 달라 향후 인플레이션 방향을 정도 있게 예측하기 위해서는 경직적 물가의 움직임을 분석하고 해석하는 데 유의할 필요가 있다.